금값도 사실 역사적인 급락을 했는데 은은 역대 역사 최고 급락이었고 금은 지금 이게 주말이 껴 있어서 그런데 금은 사실 주말 낀 것 역사 최고 급락이거든요. 은은 역사상 모든 기록을 갈아치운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맞았으니까 뭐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이거는 뭐 모든 기록을 다 갈아치웠고, 금은 사실은 나름대로 좀 버티긴 했는데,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이 은을 팔고 금으로 갔는데도 거의 지금 어 거의 지금 뭐 주말 낀 거 합해서 이게 얼마 빠진 거예요? 한 거의 십 퍼센트, 십 퍼센트라 해야 되나요? 한 팔 퍼센트 정도 날라가는데 엄청 많이 날라간 거거든요. 팔 퍼센트 정도 날아갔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칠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되었다? 이러면은 좀 이제 좀 와닿나요? 칠백만 원에서 거의 오백만 원까지 지금 날아갔으니까 뭐 이렇게 하면 뭐 육백오십만 원이라 할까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 사실상 하루 만에 벌어진 일치고는 굉장히 컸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또 지금 금이랑 은 사람들이 난리 났는데 뭐 지금 뭐 계속해서 이제 굉장히 좀 뭐 실물금 한번 이거 읽어볼게요. 나도 실물금 오십 돈 있는데 이번 계기로 원자재 시장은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는 걸 느낀다. 근데 사실은 대한민국 원자재 투자의 처음이 원유 crude oil이, 로쇼도 예전에 이제 경제 천재로서 crude oil로 돈을 벌었던 시절이 있는데, 원자재는 원래 변동성이 되게 강해요. 왜냐하면 원자재 자체가, 아니 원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기름? 기름값이 오르면 사람들 미사일 쏜다고요, 진짜로. 이거는 뭐 거의 경제가 아니라 거의 뭐 전쟁의 거의 그 어떻게 보면은 챕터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그러니까 뭐 수요와 공급으로 되는 게 아니라 막 사람들 막 여기 끼어들고 막 미사일 쏘았다가 막 저기 발표했다가 막 백악관이랑 막 저기 막 산유국들이 정치적 결-, 회의 결정으로 막 감산했다가 그리고 막 증산했다가 막 난리치기 때문에 이제 그냥 뭐 어떻게 보면은 원유 이런 것들도 말 그대로 그냥 수급을 위한 거지 뭐 돈을 벌기 위해서 가는 건 사실 아닌데, 근데 이제 예전에는 코인이 없었을 때 원유 시장은 뭐 이십사 시간 돌아가니까 뭐 대충 그 말 거기까지 하고요. 뭐 대충 아시겠죠?
금은도 마찬가지죠. 금은도 어쨌든 이십사 시간 돌아가긴 하잖아요. 금은방 가면은 교환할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비트코인 없었을 때 금이 사실 비트코인 역할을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비트코인이에요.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전 세계 통용되고 전 세계에서도 이십사 시간 거래가 되는 비트코인이랑 똑같잖아요. 인터넷이 없이도 돌아가는 어떻게 보면은 궁극의 비트코인이라고 <laughs> 해야겠죠. 궁극의 비트코인이 금이였기 때문에 지금 많이 오른 거고. 그 뭐 종이은, 종이금, 실물은, 근데 이제 은이 이번에 투기의 주요 대상이 됐는데, 사실은 금은 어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금은 그 대대손손 물려주는 거예요. 물려주는 막 백 년 단위 투자예요. 그러니까 원래 예전에 세대 generational wealth 이런 말이 유행하는데, 미국에서는 generational wealth, 한국으로 따지면은 어, 손주한테 물려주는 자산으로 원래 분류되거든요, 사실은. 왜냐하면은 뭐 금, 그냥 금가락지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금으로 돈 버는 분들은 어디 갔어요? 금, 아니 어디 갔어? 잠시만요. 이거예요. 아침 먹고 금값이 올랐는지 내렸는지 모르는 최복자 할머니가, 읽어볼게요. 서랍 안에 찾아보면 사십구 년 전에 예물로 맞춘 금가락지 세트, 삼십삼 년 전에 남편이 사준 금귀걸이, 이십 년 전에 집 팔아서 갈아탈 때 남은 돈으로 맞춘 금목걸이. 이게 실제로 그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금, 특히 할머니 분들이 금을 막 몸에 두르고 다니시는 것도 그냥 이제 차, 착용하고 다닌 거예요. 왜냐면 액세서리 겸 말 그대로 귀금속이잖아요. 금이. 산업용도 있지만. 그리고 그거 그냥 물려주면 되거든요. 여기 보면 나와 있어요. 뭐 물려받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참 그 어떻게 보면 어 그만큼 이제 좀 자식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게 보통 조선시대 때의 전통이었죠. 이십 년 전에 집 팔아서 갈아탈 때 남은 돈으로 맞춘 금목걸이, 십일 년 전에 환갑 기념으로 맞춘 금목걸이 하나 더. 이렇게 해야 금으로 많이 버는 거다. 할머니들 금 가지고 있는 이력이 기본 수십 년이다. 보통 수십 년이 아니라 뭐 진짜 칠십 년, 팔십 년. 그러니까 할머니들이 자신의 할머니들로부터 물려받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목돈 생길 때마다 조금씩 바꿔서 귀금속으로 착용도 하다가 디자인 유행 지나면 다시 넣어놨다가 그러다 다시 자식도 물려주고.
애초에 개인한테 금 투자는 이렇게 초장기 투자, 실물 활용도 사이드로 활용되는 거라서 저렇게 우리 할머니 스타일로 우직하게 돈 절약하고 악착같이 모아서 초장, 초장기로 집 키워나가는 스타일 재산 형성할 거 아니면 금이고 은이고 그냥 쳐다보지도 마라. 근데 반대로 말하면은 이렇게 자식한테 물려줄 거는 금, 로쇼가 그 최근 영상 보면은 어, 최근 영상은 아니고 이제 작년부터 시계 방에 돌아다니는 영상 보면서 거기서 이제 금시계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고 다녔는데 금시계가 작년부터 되게 많이 팔렸어요. 왜냐면 금시계가 약간 촌스럽다고 젊은 사람들은 안 차고 나이 드신 분이 이제 이것저것 뭐 주식이나 부동산으로 돈 벌고 기분도 내고 나중에 물러, 물려줄 겸 금시계를 싹쓸이 하고 있더라고요. 금값이 은값이 더 떨어질 거다 이런 게 아니라 오르든 내리든 애초에 요즘 자산 형성 취지 안 한다. 요즘 자산 형성 취지는 뭐 일억 천금이니까 그런 거는 아니고, 금은 어떻게 보면 좀 그런 금을 좋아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금 좋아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자기의 집을 집무실 자체를 금 액세서리랑 금 샹들리에 뭐 일억 오천짜리라고 했, 했나요? 비싼 크리스탈과 금, 백금 뭐 샹들리에 뭐 아니면 완전 그 샛노란 금 샹들리에로 장식하는 걸로 유명한 것도 아마 그런 거겠죠. 샹들리에 뭐 질리면은 떼다 팔아가지고 그냥 녹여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금은 누가 가져가기도 어렵거든요. 무겁기 때문에. 그 예전에 보면은 그 타짜 같은 영화나 대털 만화 같은 데 보면은 가장 훔치기 어려운 게 금이라고 하잖아요. 다 들고 튀기 어렵기 때문에. 물론 이제 나름 가볍기는 한데 그거 금고에 넣어두면은 못 가져간대잖아요, 사람들이. 금 진짜로 뭐 말 그대로 오십 킬로그램 엄청난 돈이긴 한데 어, 들고 튀기가 오십 킬로그램짜리 들고 어떻게 그 빠져나가겠어요. 무슨 쌀가마니 메고 가는 것도 아니고, 물론 가, 도망치기 하겠지만 그 전에 잡히겠죠. 그리고 실물 금은 또 추적이 가능하니까 약간 그런 약간 자산 물려주기 용도? 그렇게 뭐 생각해야죠. 사실 팔 퍼센트도 급락도 뭐 그런 사람들한테는 뭐 눈도 깜짝 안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눈도 깜짝 안 하고 세 배 이티에프 레버리지 상품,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맞은 거죠. 맞은 이제 투자 용도로서 순수하게 금에 투자한 사람들은 날벼락. 보니까 이제 인터넷 보니까 마이너스 삼백만 원에서 마이너스 지금 뭐 인증 올리시는 분들 한 삼천만 원까지, 그러니까 한 일억 정도 넣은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많이 지금 손실 인증이 되고 있다. 그 더 많이 넣으신 분들은 뭐 올릴 힘도 안 나겠죠. 근데 보통 여기 다 몰려 있더라고요. 삼백만 원에 삼천만 원. 그러니까 삼천만 원 이하가 지금 몰려, 그 손실 인증에 몰려 있는 걸로 봐서 한 일억 정도에 다들 투자했다가 크게 지금 며칠 사이에 많이 손실액을 집중적으로 기록하고 있다.